닥터 드레. 그들의 조합. <laughs>
아, 영, 어, 님.
다, 씨발, 이거 뭐야?
아이어를 조회.
<laughs>
야, 이 씨발 미친놈들아. <laughs>
아. <laughs>
이러면 내가 알렉하는 게 의미가 있나?
야, 야, 빨리 들어와.
없진 않지.
뭐하냐?
쫄?
<laughs>
Must win.
아, 이러면 내가 뭐 가야 되지?
Can win.
큐트리? 아니면 W로
하, 빨리 특성을 보여라.
개지랄하고 온 아르타니스 주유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치스럽다. 두 번째로 아이어의 수호자를 찍었어.
<laughs> 아니, 내가 첫 번째로 찍었기 때문에 수치라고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
<laughs> 아, 이 미친 아이어 수호 사랑.
아, 절대 강자 승원이를 어떻게 요리할까? 저걸 어, 어떻게, 어떻게 베껴 먹을까 저걸.
근데 이거는 일단
<laughs>
음, 이거 님들 이거 이십 렙 갈 수 있을 것 같이 보입니까?
Yes! 아, 그 전에 끝나, 씨발. 뭔 소리야.
What?
내가 잘못했어. 왜, 왜 하필 쟤일까요? 아무나 끈 거긴 한데.
허접한 아르타니스 새끼들 벌써부터 분충같이.
아, 야! 한주야, 그거 좀, 야, 이 병신아. <laughs> 오, 씨!
What?
너도 일로 와, 이 새끼야!
What?
<laughs>
What?
우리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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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mbo combo. <laughs> 아, 까비.
우리는 칼라에서 하나 되어 스택도, 킬도, 어시도, 데스도 전부 공유한다.
너무 끔찍하군.
칼라의 미친 새끼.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너무 불쌍해.
아.
오.
근데 저 바리안이라는 새끼가 그 보호막 분수를 가면은 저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조용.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난 재충, 일단 재충전 갈래.
그저 죽음뿐.
한 놈만 어차피 한 놈만 깰 거야. 저. 나머지 두 놈이 해결한다.
아, 잘못 찍었어. 씨발 뭐야 이거. 아이씨.
Hey, hey, hey!
What? What?
아, 이런 이런 쓰레기 특을 찍다니 참을 수가 없는데.
자힐을 하지 않겠다 이 말인가?
아니 아니 사렙은 두나임 두나.
아 그래? 그럼 뭐 사실 찐한데 그것도.
두나 차이 크긴 한데.
아 뭐야, 아예 끓을 거 기다렸는데 서로
두나가 이거
쌍검이네?
두나 감소량 없어져가지고 지금은 찍어주는 게 무조건 좋단 말이야.
같이
나중에 변신했을 때 차이 존나 커 이거.
씨발.
우와.
씨발.
와! 용재. 너의 희생이 각을 만들었다.
<laughs> 나, 나 안 죽었는데?
오르피아 존나 고수로군.
왜, 웬 희생?
아예 님이 몸을 존나 대고 있었.
아. 시간쇄도?
아이.
일로 와.
아.
<laughs>
아, 존나 빨라. 어?
적은 심판을 받으리라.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씨발.
아 이거 안 돼.
아 뭐야 이 새끼 쌍검이야 씨.
잠깐만. 아.
조졌어, 조졌어.
이 새끼 쌍검인데?
미쳤음? 님, 억제의 파동이란 걸 <laughs> 보여줘 볼까요?
<laughs> 이 새끼 씨발 실명을 씨발 지금 몇 초를 당하고 싶어갖고 족같은 쌍검을 하고 있지? 오!
아, <laughs> 저지 물가를 걸어봤지만. <laughs>
한 번 더.
아무런 아무런 의미가 없군.
무의미, 무다.
한 번 피했다고 끝이 아니다.
우리 사실 근데 오르피아도 조심해야 되긴 해.
저 겁쟁이 같은 녀석.
끼가 씨발.
아 이거
파동 누가 먼저 쓸래요?
예? 응? 다 써? 어 뭐야 씨발. <laughs>
아 이래도 상관없지롱.
What the fuck?
아, 이게 뭐가 정화광선 같구나.
오! 오르피아가 패배를 맛바랍니다.
이게 왜?
아니, 쌍검, 쌍검, 쌍검의 오르피아의 한존대 실명을 참아? 광전사 돌진 가야지.
아, 불쌍한 굴단. 아, 불쌍한 굴단.
새끼가 씨발 뭐야 임마.
아, 릴레이.
어디가?
<laughs> 실명이 끝나지 않아.
<laughs> 어디가?
야, 너 뭐 빗나갔냐?
승원, 승원이 게이야.
<laughs>
아, 까비. 난 미친 새끼 아주 선수를 내버리고. 어, 뭐야. 헐, 오, 씨발, 잠깐만.
오, 개고수.
이게 무슨 조합이지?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개고수, 개고수.
아, 나왔다. 이상보루.
아, 우리는 힘이
이 새끼 미쳤나, 씨발. 저걸 들어오고 있네. 저 돌아버린 건가?
방, 방패도 정,
평정 가야지. 발해한 병신 만들어야지.
아.
아, 작아진 오르피아. <laughs>
거기서 더 작아질 수 있다고? 아, 까비. <laughs> 님.
아, 다 무빙한 게 없는데?
한조, 한조야, 언제까지 피할래? <laughs> 띵, 띵.
아, 살려줘. 아이 씨발.
우리는 여기서 평타를 치면은 색이 늘어나는데.
잠깐만. 이, 이, 이 각은?
아,
아, 결속쿨이 일 초만 빨리 왔어도.
아이씨.
어, 어, 잠깐만. 방금 뭐지?
바로 앞에서 딱 해서 평타거리로 만들려 했는데 아쉽. 아, 십육에 뭐가지?
아, 씨발. 이 존, 이 존르타니스 새끼들 씨발 특성까지 똑같은 거 봐라.
기사다의 검?
기사단? 기사단, 기사단, 기사단. 기사단. 무조건 기사단.
과학이 나와 보이는데?
아, 예, 기사단, 기사단. 아주 죽여버려야 됩니다, 아주.
거학? 바리안이 쌍검인데? 그리고 전 광전사 돌진 갈 겁니다.
오!
삼, 이, 일.
실명이지롱, 실명이지롱. 기사단의 검. 하, 씨발 새끼야.
아, 굴단 몇 번을 피해야 하는 거야.
죽여버려야, 죽, 죽여버려야겠지?
아씨. 아이저, 아이언, 아이어의 마지막 생존자. 너가 희망이야.
<laughs> 우리는 칼라로 스택과 킬과 데스를 공유한다.
아!
아니, 근데 뭔 정화광석이.
아니, 너 Q 없니? 아이, 씨발 쓸모없는 새끼. 절대 강자 승현이. 승현아, 오르피아 Q를 좀 피해봐라 병신년아 씨발.
승, 승헌입니다. 승헌이.
피할 생각이 씨발 개미 좀만큼도 없군 <laughs> 씨발년.
하, 나, 나, 나 광돌 못 참아. 광돌 못 참아. 광돌 무조건 갈 거야, 진짜. 이 새끼들, 야, 니네 미쳤냐? 장난해? 아니지, 그거는.
아, 피해야 하는데. 아.
그건 아니지.
다음 눈속 실례지만. 안 돼.
아니, 씨, 씨발, 굴단이 씨발 피를 빨아가지고 스택을 복사를 시켜주잖아. <laughs>
너무 너무 사기군.
아, 용재님, 님 딜의 원천이 뭡니까?
예?
너무 부러워.
What?
도토리 키재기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이놈 씨발 좋다. 왜? 뭐하게? 뭐하게, 씨발놈아. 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피하고.
어딜 그렇게
아, 바리안이 너무 작아. 아,
아! 아, 나왔다. 공전사 돌진. Hey hey hey, 영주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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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m down, calm down.
아 잠만. 아 씨발 이 쓴다는 게 D를 눌렀네.
아! 이 분노를 <laughs> 주체할 수 없어. 하지만 오르피아 W를 피하려면 거기로.
오, 씨발.
아, 나와버렸다.
야, 니네, 니, 니네, 그, 한조야, 궁 한번 때려 박자. 그래.
잠깐만, 좆도 신경 쓰지 않죠? <laughs> 아, 한조, 아, 큐한조구나.
정신 안 차려?
아니네?
병신.
아, 한조 딜을 병신같이 써버렸어. 뭐 맞은 거야?
<laughs> 일로와, 이 쌍년아.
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
아, 댕댕이 존나 빠르죠? 그, 굳이 그렇게 힐을 피하면서 <laughs> Q를 써야 됩니까?
나 지금 내, 내 눈에 힐 같은 거 안 들어와. <laughs> 저 개새끼만 들어와, 씨발. <laughs> 저 쌍년만 들어와. 넌 뭐야, 이 새끼야, 일로와.
넌 뭐야? 넌 뭐야? 어?
<laughs> 넌 뭐야, 씨발. 십 초 남아. 넌 뭐야, 너 거기서 안전할 것 같아?
일하지 못해도 괜찮아.
어? <laughs>
아, 뭐야 이 쌍년은?
넌 뭐야, 이 새끼야.
뭐야 이 씨발놈은? 어? 아, <laughs> 불쾌한 마법진. 뭐야?
어, 어, 실명, 실명, 실명. 아.
<laughs> 아이언은 수호되었다.
<laughs> 저 새끼 씨발 알타가 세 마리인데 거기서 쌍검을 쳐가는 정신병자 같은 선택은 뭐 <laughs> 왜 한 거야 이 씨발.
미친 새끼.
정령 돌아버리고 만 것인가?
아.
아, 평캔을 시작해버렸어. <laughs> 아, 오르피아가 작아졌어. 농해졌어.
뭐? 척, 척, 척.
아, 안 돼. <laughs> 게임이.
아, <laughs> 저 알타니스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지?
<laughs>
오.
어머, 이 새끼 없어졌잖아. 아, 나의 승리군.
<laughs>
<laughs> 올팔 새끼.
아.
뭐? <laughs> 아니 진짜.
아, 너무, 너무 만족스러운 게임이었다.
아니 근데 사람.